가수 박선주가 자발적 솔로 육아 일상을 최초 공개한다. 17일 오후 9시에 방송되는 JTBC 용감한 솔로 육아 내가 키운다, 이하 내가 키운다 에서는 가수 박선주가 출연해 새로운 가족 형태와 일상을 공개한다. 자발적 솔로 육아 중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박선주. 그는 현재 남편 강레오와 떨어져 6년째 제주도에서 10살 딸을 키우고 있다. 레스토랑 운영과 농사가 꿈인 강레오, 자유롭게 음악을 하고 싶은 박선주, 제주도를 좋아하는 딸 에이미, 세 사람 모두가 행복하기 위해 부부는 별거를 선택해 살고 있다. 최근 녹화에서 엄마, 아빠 별거에 대한 박선주 딸 에이미의 반응도 공개됐다. 박선주는 딸에게 엄마랑 아빠랑 따로 살고 우리 집이 좀 특이하지? 라고 물어봤는데 아빠는 아빠의 삶을 살고 엄마는 엄마의 삶을 살고 나는 내 삶을 살아서 괜찮다더라고 에이미의 답변을 전했다. 이를 들은 출연자들은 정말 쿨한 가족이라며 감탄했다. 박선주와 에이미의 하루 일상도 그려졌다. 박선주는 일어나자마자 딸과 영어로 명상을 시작했다. 영어 공부와 동시에 자녀와 교감도 할 수 있다는 박선주식 모닝 루틴이 눈길을 끌었다. 또한 박선주는 교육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독립성이라며 본인만의 특별한 교육관도 공개했다. 실제 에이미는 스스로 등교 준비를 마친 뒤 경제 관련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줘 모두를 놀라게 했다는 후문. 앞서 박선주는 지난 5월 SBS 플러스 밥은 먹고 다니냐 강호동의 밥심에 출연해 남편과의 이혼설을 해명했다. 당시 박선주는 남편 꿈은 농부다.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는 4에서 5년 차라며 멜론, 옥수수, 쌀농사 등을 짓는데 일주일 주기로 곡성, 강화도, 포천 등을 돌아다닌다. 그 생활을 시작한 지 3년 정도 됐다고 털어놨다. 이어 딸 에이미는 사고가 자유롭다. 규격화되지 않은 공간에 놔두고 싶어서 제주도에 있는 학교에 갔는데 너무 행복해한다고 딸과 제주도에서 사는 사실을 밝혔다. 그러면서 박선주는 조만간 이혼한다. 저게 가정이냐는 이야기 나온다며 스스로가 행복해야 가정이라고 생각한다. 어디에 사느냐보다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가 중요하다고 소신을 밝혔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니의 터프포스트. 케야.